안녕하세요, 유레인입니다. 오늘은 윈도우10의 잦은 업데이트가 부담스러우실 때 자동 업데이트 기능을 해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일반적으로 윈도우10은 업데이트 항목이 존재할 경우 컴퓨터의 전원을 내리거나 부팅 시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진행되도록 설정되어 있습니다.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진행되는 것이 때로는 편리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특정 업데이트의 경우 큰 용량으로 작업에 적지 않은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또한 특정 프로그램과의 호환성이 어긋날 수도 있으며 일련의 업데이트 과정들이 부담스럽게 느끼는 유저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 유저는 언제든지 자동 업데이트 기능을 해제하여 차후에 자신이 원할 때 업데이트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처럼 윈도우10의 자동 업데이트 기능을 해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윈도우10에서 자동 업데이트 기능을 해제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이 설명할 수 있습니다. 첫째, 서비스 앱 실행하기. 둘째, 윈도우즈 업데이트 클릭하기. 셋째, 시작 유형 사용 안함 선택하기입니다. 스텝 4에서는 자동 업데이트 옵션을 해제한 후 윈도우즈 업데이트 현황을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스텝 5에서는 해당 과정들을 동영상으로 따라 하실 수 있도록 준비하였습니다. 스텝 1. 서비스 앱 실행하기. 우선 작업 표시줄에서 검색 버튼을 클릭해준 후 서비스라고 입력해 주도록 합니다. 그러면 하이라이트된 부분과 같이 서비스 앱 항목을 볼 수 있는데 이를 다시 한번 클릭해 주도록 합니다. 다음으로 윈도우즈 업데이트 클릭하기. 서비스 설정 창에서 스크롤을 내리다 보면 보이는 것과 같이 윈도우즈 업데이트 항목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를 더블 클릭해 주도록 합니다. 끝으로 활성화된 설정 창에서 시작 유형 옵션을 사용 안함으로 설정해 준 후 확인을 클릭해 주도록 합니다. 이상의 과정을 통해서 윈도우즈의 자동 업데이트 기능을 해제할 수 있습니다.
스텝 4에서는 현재 윈도우10의 업데이트 현황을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윈도우즈 설정창에서 하이라이트된 부분과 같이 업데이트 및 보안 항목을 클릭해 주도록 합니다. 다음으로 표시된 영역과 같이 업데이트 확인을 클릭하게 되면 현재 윈도우10의 최신 업데이트 현황을 확인하고 업데이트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스텝 5에서는 앞서 살펴보았던 과정들을 그대로 동영상으로 따라할 수 있도록 준비하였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윈도우10의 자동 업데이트 기능을 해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동영상으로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작업 표시줄에 위치하고 있는 탐색 버튼을 클릭한 다음 서비스를 입력해 주도록 합니다. 보이는 것과 같이 서비스 앱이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를 클릭해 주도록 합니다. 서비스 창의 스크롤을 내리다 보면 윈도우즈 업데이트라는 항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를 클릭해 주도록 합니다. 설정 창에 시작 유형이라는 옵션을 사용 안함으로 설정해 준 다음 확인을 클릭해 주도록 합니다. 이상의 과정을 통해서 윈도우즈 10의 자동 업데이트 기능을 해제할 수 있습니다. 차후에 윈도우즈 10의 업데이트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우선 윈도우즈 설정 메뉴로 들어가 주도록 합니다. 다음으로 업데이트 및 보안 항목을 클릭해 주도록 합니다. 이곳에서 업데이트 확인이라는 단추를 클릭하게 되면 현재 사용하고 계신 윈도우즈 10의 업데이트 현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처럼 윈도우 10에서 자동 업데이트 설정을 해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중요한 보안상의 업데이트가 없다면, 또 평소 자동 업데이트 기능이 부담스러우셨다면 해당 옵션을 해제해보는 것도 좋은 방안이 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유레인 유튜브 채널에서는 윈도우 10을 보다 알기 쉽게 활용할 수 있도록 다양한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유레인이었습니다.